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충북 뉴스입니다. 국토의 중심 충북, 사통팔달 청주의 교통망이 더 확충될 전망입니다. 충북 안팎의 지역과 지역을 잇는 도로 사업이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이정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청주에서 제천까지 직선화 도로로 충북을 하나로 이을 충청 내륙 고속화 도로입니다. 일공구인 청주 북에서 음성 원남 구간 가운데 우선 증평 도안까지 다음 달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오십팔 킬로미터 전 구간 완전 개통이 목표입니다. 충북 남부와 북부를 잇는 영동 진천 고속도로 사업도 민자로 추진됩니다. 이천삼십일 년까지 영동부터 진천을 잇는 칠십 킬로미터 도로 구축에 일조 육천억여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앞서 청주에는 총 사십일 점 팔사 킬로미터의 삼순환로가 이십삼 년 만에 전면 개통됐습니다. 청주시는 더 나아가 이천삼십 년까지 삼순환로를 중심으로 오송 세종축, 내수 북이축 등 일곱 개 축 열여섯 개의 방사형 도로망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도시 전체가 어, 균형적으로 발전할 수 있고 또 빠른 시간에 접근이 용이하기 때문에 우리 청주는 더 빠르게 더 성장 발전할 수 있다고 좀 확신합니다.
서울 세종고속도로는 이천이십오 년 개통을 목표로 청주 오송과 연기 나들목을 잇는 오송지선도 구축됩니다. 중부고속도로 증평에서 호법 오십오 킬로미터 구간을 사 차로에서 육 차로로 확장하는 사업도 올해 하반기 사전 타당성 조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도로망의 경우 가시적인 성과가 나오고 있고요. 뭐 앞으로는 철도망, 또 항공 이런 쪽으로 보다 또 집중해서 진정한 국토 교통의 중심 이룰 수 있도록.
전문가들은 차질 없는 교통기반 확충을 위해 비용 편익 분석을 넘어 균형 발전 등의 정책 효과를 구체적으로 제시하는 데 집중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정훈입니다.